우리 신지가 이어서 뭐 최초 공개할 게 있다고.
진짜로요?
또 있다고요?
어이, 겁나네.
무슨 말이야?
제발 그만 그런 거 안 하면 안 돼요?
최초 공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공개를 왜 하냐고.
아, 우리 말을 안 했는데, 그러니까
밥 먹자.
저는 밥 먹고 왔습니다.
무슨 소리야?
아침 먹고 왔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밥 먹자인데 밥을 먹고 오면 어떡해 이 양반아.
신혼이라 이게 아침에 밥 먹.
그 마나님한테 내 오늘 뭐 촬영에 먹는 거라 내가 그냥 그 나가게 하고 나오면 되지. 꼭 밥 먹자 하면은 밥을 먹고 오는 사람이 있어요. 영화배우 그 정준호 씨 같이 말이야. 어이?
이거 어떻게 따지?
이거 계란이 없는데요?
아, 찾아봐. 한번 휘휘 저어봐.
저기가 있는 것 같아. 조그만 거.
휘휘 저어봐.
메추리알이 있는 것 같아.
어디 없어요.
여기 있잖아.
어디?
거기 메추리알.
매출이 여기 있네. 한식, 중식, 양식. 마! 아직 안 먹었잖아. 내가 아직 안 먹었잖아.
아,
아,
어른이 먼저 드셔야지.
그래, 그 신지가 역시.
제조만 하고 있었잖아.
빨리 드세요.
그래. 아, 정신 사납고 그만 좀 휘젓고 가만히 있어봐. 뭐 자꾸 옆에서 막 휘저었어.
아니, 알았습니다.
그 참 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난 피자 하나.
내 있잖아, 이제 내 거. 내 거 여기 좀.
있어요? 아, 있군요. 네.
여기 약간 좀 매콤한 거 좋아하는 건가 봐.
아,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 와.
냉면 시켜 냉면 안 먹고 피자부터 먹어.
오, 야, 이거.
저는 피자 시켰어요.
아, 그래?
네.
그 오는 사람들이 먹고 싶다는 거를 우리가 다 주문해줘.
맞아요. 예, 연락 왔어요.
그러면 신지가 저 피자 먹고 싶다 했고, 종민이는?
저요? 나 뭐 먹고 싶다지?
그래, 아무튼 여러분들이 먹고 싶다 하는 걸 다 준비한 거야. 이것도 뭐야? 뭐 먹고 이거
고기.
불고기.
고기인 건 알지?
불고기.
불고기 그거 좋지.
불고기랑 냉면 피자였어.
자, 불고기 요 한 점 딱 올리가 저 피자래. 이 냉면하고 같이 먹으면 이 맛이 딱. 야, 이거 좀 잡아줄래?
예, 예.
그걸로 잡을 수 있겠나? 아따, 우리 역시 신지밖에 없네. 신지 믿고 간다 오늘 내 진짜. 아이고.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습니다.
많이 물어.
뭐라고 불러야 돼요?
뭐야?
할아버지라고 불러야 돼요? 뭐라고 불러야 돼요?
니 저번에 나왔잖아.
그때 뭐라고 불렀어요?
그 뭐라고 불렀어 그때?
근데 뭐라고 하셨죠, 우리가?
야, 그러고 할아버지는 아니지. 니 내가 육사용띠야.
아, 형님, 형님.
6학년, 6학년. 니하고 내하고 몇 살 차인데?
모르겠는데요?
어? 내가 내 나이를 얘기했잖아.
저 8일이요.
8일?
네.
8일이면 그 몇 학년 몇 반이야?
4학년 오반.
4학년 오바이면 뭐 내가 할아버지야?
형님.
그냥 형님 뻘 되지. 그래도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요? 저도 4학년 오반인데? 오빠예요?
큰 오빠?
신지는 신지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
<laughs> 아, 여기 좀 그게 있구나. 편애가 있구나. 좋네.
응, 신지는 걔하나 아무렇게나 불러도 돼.
그러면은 오빠.
응. 아유 오빠, 아유 야 지금 기분 좋네 오빠 하니까. 응.
근데 둘은 나왔었잖아.
이거 나왔지?
나 빼놓고.
근데 기억이 잘 안 나. 왔던 건 기억이 나는데 뭘 잘 그렇게 막.
기억이 안 날만해.
왜요?
그 너희들하고 그 코너가 없어졌어.
아, 그래요?
망해서 폐지됐어.
아, 그 두 분 계셨잖아요, 두 분.
응. 아, 달수빈!
아, 수빈이.
달수빈하고 고말숙이.
맞아요, 고말숙 씨랑.
신지가 제일 이뻐했잖아, 수빈이.
그게 이쁘지.
아, 맞나.
네.
응.
신지가 예뻐했어요, 제가.
수비 착하지, 수비.
저한테 코요태 선배님들 오랜만에 만난다 그래서 좋다 그래서 미안하다고 나는 노빠꾸 탁재훈 같.
<laughs>
여기 안 나오고.
아, 그게 아니라 사무실에서 찢어놨어요.
그때 우리가 그 결정적인 실수를 했지.
왜요?
그때 그 당시 그 코너를 신지만 부르고 <laughs> 누구들이 노빠꾸든 어디든 딴 데 갔어야 되는데
그지, 맞아요.
아, 그래서.
신지를 불렀어야 되는데.
전 서운했어요.
응? 그래.
제가 나오고 싶었는데.
일 똑바로 안 해? 어이? 감이 그렇게 없어.
혼내는데도 별로 관심이 없네요, 그냥.
야들 원래 그래. 야, 물냉면 시원하다.
아, 물냉면 딱딱다. 너무 맛있다, 물냉면. 와, 밥 먹고 왔는데도 맛있다.
나 이렇게 신지같이 이렇게 음식을 아주 그렇게 맛있게 잘 먹는 사람이 좋아. 닌 늦었어, 종민. 밥 먹고 와놓고.
불고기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오늘 뭐 얘기 안 해도 돼. 코요태 뭐 국민 가서 코요태를 뭐 모르는 게 없잖아, 사람들이. 그냥 밥만 먹고 가면 돼.
저요?
아, 그래, 좀 해는.
알았습니다.
어?
왜요?
진짜 얘기 안 해도 돼?
뭐야?
뭐 목적이 있을 텐데.
아, 있죠. 목적 있으니 나왔죠.
얘기 안 해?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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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해야죠.
네, 일단 할 겁니다.
주고받고 하시죠.
네.
우리
마지막에.
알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어, 그래. 더 먹어.
아, 전 저녁 약속이 있어갖고.
<laughs> 그럼 다 많이 먹으면 안 되지, 또.
뭐 먹는데?
파스타 이런 거 먹기로 했는데.
그래?
누구랑?
힙한 친구들 많이 알고.
누구?
뭐를 몇 번 하는 거야?
언더그라운드에 있는 친구들하고 좀 많이 친해졌고요. 그리고 패션하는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유튜브 하잖아요, 또 스타일 그거.
누가?
빽가.
유튜브에?
아, 한 달 전에 시작했습니다.
한 달 전에 그런 거 다 얘기해.
빽가 형이라고, 예, 그 옷 하는 뭐 그냥 네, 뭐 그렇게 하려고
스타일 쪽에.
저도 있어요. 어떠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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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그런 거 다 얘기하는 거야.
보셨죠?
어?
어떠신지 보셨잖아요.
조용히 안 해?
알았어.
지금 최고 조회수가 한 600만 나왔나?
아, 시작하자마자.
네, 지금 형 리플 몇?
보셨죠?
아!
리플.
조용히 해.
네.
물어보는 것만 얘기해.
그렇습니다.
그 살짝 좀 당사자가 심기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질문들은 내 안 한다.
아, 불편하지 않은데 이 둘이 자꾸 옆에서 어울리니까.
<laughs> 나도 봤어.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렇게 하고 <laughs> 너 죽는다! <laughs>
화장실? <laughs> 야, 진짜. 와, 봤어. 야, 진짜 난 이래서 이 내 코요태를 내 좋아하고 사랑해. 위트가 있잖아. 좀 먹었으면 이제 슬슬 이제 들어갈까?
네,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이거 오면은 우리가 그 데뷔 스토리를 다 물어봐요. 코요태가 원년 멤버가 신지가 유일하고,
네.
그렇죠.
이 두 사람이 이 합류하면서부터 이제 이 완전체가 되기까지.
맞아요. 일단 1, 2집 때까지 이제 있던 원년 멤버들이랑 잘 하고 있다가 메인 보컬이었던 차승민 씨가 이제 팀을 탈퇴하게 되면서 이제 저랑 있던 래퍼 오빠만 다른 사무실로 이적을 했어요. 근데 이적을 했는데 남자 보컬이 필요한 거죠. 근데 저희가 이적했던 그 사무실이 엄정화 언니랑 같은 사무실이었어요.
엄정화 씨.
근데 그때 또 하필 김종민 씨가 정화 언니의 백업 댄서로 되게 유명한 시절이었어요.
알아. 내도 내 텔레비에서 봤어. 그 자료 화면 이런 거 많이 나오대.
네.
그때 잘생겼는데.
그래. 그쵸. 그래서 그때 대표님이 일단 뭐 정규 멤버 이런 거 생각 안 하시고 일단 급하게 앨범이 나와야 하니 비주얼로라도 하나 집어넣자.
비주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김종민 씨가 들어오게 된 거였고, 아, 그때 비주얼이었어요.
그때 맞아. 비주얼 맞아. 맞아.
비주얼 담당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래퍼 오빠가 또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4집, 5집까지는 객원 래퍼를 썼어요.
객원.
네. 근데 이제 6집 때 빽가 씨가 개인적으로 저랑 친분이 있었어요.
아, 원래 알던.
네, 친구였습니다.
네.
아, 동갑내기
네,
네.
친구야.
맞습니다.
근데 빽가 씨도 그때 2인조로 가수를 준비하고 있었고,
네.
아, 준비하고 있었고.
네.
저랑 이제 어떻게 하다가 단둘이 이제 술자리를 갖게 됐는데 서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사장님이 그렇게 해서 도망갔다. 그래서 저희는
옛날에는 그런 게 많았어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또 그때 때마침 저희가 래퍼를 구하고 있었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 네가 오디션 한번 봐라. 그래서 이 친구도 객원 래퍼로 들어온 거였는데,
정식으로 오디션 보고 들어갔네.
네, 근데 그때 그렇게 뭐 많이 세지는 않았.
제가 특히 2대1인가 3대1인가 들었던 것 같아요.
2대1 정도?
한 명은 너무 이상했나 보죠.
아, 근데 3대1인데 한 명이 안 왔고요.
맞아. 그래서 2대1 된 거였어.
네, 두 명 중에 한 명인데 두 명이 뭐 비자가 안 나온다고 그랬나 뭐 그런.
아니, 한 명은 보컬 한다고 했을 거야, 아마.
아, 그랬나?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노래한다고 했어. 랩 안 한다고.
네. 그래갖고 갑자기 저 사람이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네.
빽가랑 랩 한다고 그래가지고.
합류를 하게 돼서 6집 때부터 지금까지 셋이 함께 오게 된 거죠. 네.
아, 그러면 나는 좀 궁금한 게, 이 코요태가 팀의 리더가 당연히 신지여야 되는데, 텔레비에서 보니까 뭐 네가 뭐 리더다 하고 뭐 그렇더라고.
예, 제가 리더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 리더가 된 거야?
신지가 시켜줬습니다.
어?
신지가 오빠가 리더해 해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리더를 이제 꾸준히 맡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리더였는데 김종민 씨한테 리더를 줬죠.
이유가 뭐야? 이유가?
제일 연장자이기도 했고 그리고 리더의 자리를 직책을 맡으면 뭔가 조금 책임감도 더 생기고 애정도 더 생기고 할 것 같아서 좀 기죽지 말고 좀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오빠가 리더해! 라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 리더가 됐죠.
아, 빅피처가 있었네. 어? 그러니까 이 신지가 다 계획이 있네.
그때 엄청 기죽어가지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 식사도 같이 못하고 막 그랬었어요.
아, 겸상도 못 했어. 네. <laughs> 여기 신지 여기 탁자에서 묵을 때 니는 바닥에서 묵고 뭐.
아니요. 먹고 왔다 그랬죠.
<laughs> 그때 그 리더를 정할 때 그 옆에 빽가는 없었나?
있었죠.
니는 뭐 옆에서 볼 때.
신지가 하라면 해야지 뭐 제가 뭘 뭐라 뭘, 예. 저희 셋이 일하는데 제가 뭐 리더로 별로 그렇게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약간 그 영화 그 범죄와의 전쟁 보면 최익현이 있고 최행배가 있잖아요. 근데 그 밑에 애들이 최익현이 말하면 안 들어요. 아, 그러면 저기 우리 대표님한테 물어보겠다, 대장님한테.
행배한테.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행배, 최익현. 그러니까 이제 별로 이렇게 뭐라고 해도 와닿지도 않고 저는 이제 여기만 믿고 있죠.
저는 뭐라고 해서 막 안 들으면 바로 신지한테 이릅니다.
<laughs>
그래서 제 이미지가 무서워진 거예요. 자꾸 저한테 이른다 그러니까.
빽가 오늘 진짜 잘 나왔어.
네. 왜요?
아니, 보고 싶었어.
아, 진짜요?
아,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보고 싶어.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형.
혼날 것 같은데.
아, 장명소.
네.
그 둘이 나왔었지.
아, 네.
신지만 나오라 했는데 굳이 둘만 나와갖고.
네. 아, 네.
그때 내가 장명을 해줬잖아.
네, 아, 너무 좋았죠.
근데 네가 내 장명 해줬는데 그 뒤에 그 컬투쇼 나가갖고 그 내욕을 그래 했다고.
네. 네, 욕 많이 했습니다.
<laughs> 인정하네. 쿨하게 인정하네.
네, 욕 진짜 많이 했어요.
욕을 많이 했는데 그게 욕으로 끝난 게 아니고 뭐 기사까지 뭐 많이 났더라고.
엄청 많더라고요.
그건 몰랐습니다. 욕을.
기사가 나.
빽가 신지 빠진 코요태 유닛명 유신지 재미없어. 꼰대희 저격. 제목이
저격.
너무 재미없는 거다.
<laughs>
한숨을 내쉬었다. 한숨?
예, 죄송합니다.
한숨?
아니, 한순간 생각 못했습니다. 진짜 시켰습니까?
한숨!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그땐 그랬어요. 너무 재미없어갖고. <laughs>
그래서 아들내미가 그러는데 내가 또 제일 좋아하는 게 여기 있어.
최초 공개.
뭐요?
최초 공개.
최초 공개란 또 코너가 있는데 우리 신지가 이어서 뭐 최초 공개할 게 있다고
네.
뭐죠?
아들내미한테 얘기했다
진짜로요?
또 있다고요?
하더라고. 어? 또 있다고?
어이, 겁나네.
무슨 말이야?
아니, 제발 그만 그런 거 안 하면 안 돼요?
최초 공개가 몇 개 돼?
최초 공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공개를 왜 하냐고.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뭐 이런 게 있었다고?
아, 우리 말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이 둘이 워낙에 말을 안 하잖아요. 오늘도 오빠도 신지만 믿고 간다고 계속 얘기하실 정도로 멤버들이 잘 정리도 못하고 하지도 않잖아요. 근데 또 행사 내용을 인지하고 오지도 않아요.
아, 행사 때?
네, 그래서 노래도 내가 하고 많이 하고 멘트도 내가 많이 하니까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 아, 네가 잘하니까 네가 해라. 근데 이게 쌓인 거예요, 제가.
아,
쌓일 만큼 쌓여서
20몇 년, 20년 동안 쌓였네.
그쵸, 사이죠.
사이즈.
터진 거예요. 그래서 나 오늘 멘트 안 할 거니까 둘이 알아서 해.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무대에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무대가 완전 망친 거죠, 무대를.
아, 무대에서 신지는 한마디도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아, 그냥 네! 뭐 이 정도만 하고 네, 둘이 했는데 진짜 망친 거예요.
아, 그 정도만 하고. 추임새만 하고. 아, 둘이 진행했는데.
그래서 무대에서 내려와서 저한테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두 사람이.
김종민 씨가 좀 심하게 화를 냈죠.
헐. 뭐라지?
무대를 너 때문에 이렇게 망쳤다고.
와, 야, 이거 와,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말이야.
그런 말을 하냐, 신지한테.
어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되게 안 좋았어요.
어.
한동안 되게 안 좋았다가 거봐, 니네 답답하지. 그러니까 내가 할 테니까 앞으로 니네도 좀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거는 처음 얘기하는 거잖아.
네, 맞습니다.
그래. 이거, 야, 그런 일이 있었어. 그러면 뭐, 그다음부터는, 그건 좀 어떻게,
그다음부터 저는 이제 미리 보죠.
뭐 어떤 행사 그 내용이나 이런 걸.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당연히 봐야 되는 건데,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야. 어?
아직도 안 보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우리 방송하는 사람 아닙니까?
응.
그런 걸 보면 생각을 하게 돼요.
그냥 핑계야, 그거는.
뭘 하려고 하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냥 즉흥적으로 애드립을 해야 됩니다.
애드립을 하다가 절대 거기 행사장에서 이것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한 멘트를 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단 말이야.
하지 말아야 될 거 안 해야죠.
그죠?
김종민 씨는 맥도날드 가서 막 와퍼 얘기하고
나 그렇게 무서웠던 적이 없었어요.
연세 의료원 가서 삼성 의료원 얘기하고
우 이러는데 와.
김종민 씨 진짜 그런 사고 많이 쳤고
또 궁금한 게 있었어.
어떤
그 우리 종민이 그 결혼할 때.
아, 결혼할 때
축사를 또 신지하고 빽가가 그 축사를 했는데 뭐 축사에 관해서 뭐 할 얘기가 있다고.
빽가가 예, 해줬어요. 네. 축사 예.
무슨 얘기야?
그래서 이제 축사를 이제 또 해달라고 하니까 또 해준다고 했어요. 신지가 딱 축사를 하는데 본인도 이제 울컥하면서 나도 좀 마음이 좀 그런 거예요.
그 잘 참았지.
잘 참았어요 또 막 꾸역꾸역 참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빽가가 이제 갑자기 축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와.
말투가 얘 말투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알거든 서로.
알잖아요.
당연하지. 20몇 년을 같이
네.
예.
했는데.
너무 기승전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건 그냥 읽는 것 같은 느낌의 책 읽는 듯한.
<laughs>
그래서 이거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아무 감흥 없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아봤더니 저를 향한 마음을 챗GPT로 썼다고요.
너무 가까우니까 저는 못 쓰겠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원래 신지랑 저는 같이 쓰기로 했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더니 신지가 전화 갔었나?
아, 안 보내주는 거예요, 계속. 나는 이만큼 정리가 다 됐으니 여기에다가 더 붙이거나 아니면 같이 정리를 해보자 그랬더니 자기 도저히 못 쓰겠대요. 그래서 오빠한테 제가 전화를 했죠. 오빠, 빽가가 축사가 늦어지는 것 같은데 혹시 따로 해도 돼? 그랬더니 그래도 상관없지 뭐. 그래서 저는 제 거 마무리한 걸 그대로 두고 빽가 씨는 이제 내일까지 <laughs> 준비를 해오겠다고 했는데 AI를 돌려서 온 거였던 거예요.
와, 대단하다.
당장 내일인데 어떡합니까 그럼?
그치.
길게 안 해도 돼요. 한 몇 줄만 해도 돼. 그거 안 돼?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안 친한 사람이면 그냥 좀 가식적으로라도 쓰는데 완전 진짜 가족인데 형은.
차라리 가식적으로 쓰는 게 더 낫지 않나? 챗GPT보다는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우와.
이거 한번 읽어봐. 그때 그 감정 그대로 한번 읽어봐.
안녕하세요. 코요태 김종민 형 20년 동안 지켜본 빽가입니다. 종민 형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제가 제일 먼저 한 말은 이거였어요. 그 형이 결혼을? 왜냐하면 형은 <laughs> 그동안 우리한테 늘 이런 사람이었어요. 사랑 얘기만 나오면 그건 드라마에서나 있는 일이지 하고 웃던 사람. 연애 얘기하면 나 그런 거
됐어, 됐어, 됐어.
우와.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진짜 한 세 줄, 두세 줄 읽었는데 벌써 듣기 싫잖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감정이 없어, 안 느껴졌어요.
이 내용 중에 아, 진짜 이거 AI네라고 딱 느낀 부분이 있어. 아, 진짜 세상은 놀라움의 연속이구나. 지구가 둥글다는 말만큼 놀라운 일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난 이해.
이런 말투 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내가.
절대, 절대.
그러니까 지구가 둥글다는 말만큼 놀라운 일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저도 이거는 뺄까 고민했는데 그냥 넣었어요, 그냥. <laughs>
빽가, 네가 빽가 이게 뭐 고민할 정도면은 이거 야 참. 아유 그래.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또 할 얘기가 있잖아.
아,
맞습니다.
홍보 타임.
코요태가 이번에 뭐 신곡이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어.
네.
맞습니다.
8월 6일 날.
네.
8월 6일 날.
8월 6일 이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어요.
맞아요.
네.
오랜만에.
이번에 어떻게 되는 거야? 미엘이야, 싱엘이야, 정엘이야, 뭐야?
싱엘.
네.
싱엘. 아, 싱엘이야.
네.
싱엘인데 제가 너무너무 고대하고 고대하던 꿈을 이룬 앨범이에요. 저 1집의 순정 아시죠?
알지, 순정.
2집의 실연 아시죠?
실은 알지.
그 두 곡을 작사, 작곡해주신 최준영 작곡가님이랑 다시 뭉쳤어요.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27년 만에.
와.
와, 27년 만에.
네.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이번 앨범에 함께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기대되네. 그 제목이 어떻게 돼?
Call Me.
콜미.
이건 된다. 이건 들어보기 전에 돼.
어우, 진짜요?
왜냐?
왜요?
두 글자잖아, 제목이.
맞아요.
네.
코요태 하면은 두 글자 제목은 무조건 다 대박 났어요.
그거의 시작이 최준영 작곡가님이세요.
순정.
그러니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이번에도 만나가지고 Call Me 두 글자면은 뭐
네.
네, 맞습니다.
됐지. 내용이 뭐 어떻게 돼? 아, 무슨 풍 뭐 이런 거 있잖아.
최준영 작곡가님께서 이번에 음악 장르를 물어보면 꼭 레디엠이라고 얘기해라.
레디엠. 레디엠.
레트로와 EDM의 합성어.
레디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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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없는 건데 만들어낸 거지.
예.
그렇죠. 아, 새로운 장르가 되겠다.
장르예요.
원래 뭐 레트로와 EDM을 적절하게 접목시킨 장르다.
아, 신나겠다.
아, 엄청 신나요.
시작부터 아주 그냥.
네.
네.
Let's go 막 나와요.
Let's go, let's go, let's go!
이게 시작이에요.
Hands up, put your hands up.
아, 이따가 시키기, 이따가 혼자 하지 말고 신지가.
아니, 거기 어차피 이 친구 파트라서.
흥을 느껴보셔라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굉장히 신나는 노래고 가사는 뭐 그동안 순정 실연 들으셨던 여러분들이 그동안 느끼실 수 있었던 그런 가사, 사랑 얘기, 헤어져지고 네가 날 놓고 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죠. 그냥 딱 저는 레트로라기보다 그냥 코요태의 originality.
야.
예.
코요태만의 색깔이 있어.
있어요.
그 강한 채색이 있단 말이야.
오리지널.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맞아요.
어?
네.
이 곡이 코요태다.
그렇지,
맞습니다.
느낄 수 있는.
레디엠.
좋다. 그럼 한번 들어봐야지.
네.
어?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Let's go, let's go, let's go!
레디엠. 오, EDM. 레디엠.
완전 우리 옛날 아시죠?
오, 뭐 나는 모르지.
어떠십니까?
어떠십니까?
말이 필요 없지 뭐.
너무 신나죠?
이게 지금 한 몇 전성기 되노? 한 10 전성기 되겠다, 이번에.
챌린지를 좀 해야 되는데.
예.
챌린지가 있어.
네. 꼰대희님 해주시면 되게 잘 될 것 같아서.
아, 그거 당연히 도와줘야지.
네.
예.
해줘야지. 그래, 그럼 여기서 하자, 여기서 하자.
콘서트 얘기는 안 해도 되나요?
어?
콘서트.
아, 콘서트 얘기 안 했어.
저희가 전국 투어 콘서트를 돕니다.
전국 투어.
9월 달부터.
네.
9월 달에는 대구, 그리고 서울, 그리고 10월은 행사철이라 한 개월 쉬고 <laughs> 행사하고 11월에는 이제 울산, 창원, 부산,
대구, 서울. 쉬고. 한 달 쉬고. 그렇죠. 부산도 있네.
네.
예, 막 이렇게 돕니다.
예.
아, 그래.
나머지 지역은 이제 추가되는 대로. 그래서 이번 코요태 콘서트가 코요테스티벌 중에 가제는
흥입니다.
코요 페스티벌.
코요테스티벌이 저희 브랜드 이름이에요.
괜찮네.
네.
이름 잘 지었다.
네. 근데 그 중에 이번에는
흥!
흥?
네.
흥.
코요태 하면 또 흥을 뺄 수 없지 않습니까?
당연하지.
네.
네.
아, 그 흥.
네. 여러분의 흥을 돋궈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좋네.
여러분 Call Me와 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예.
코요태.
Call me, call me, call me. 어쩌다가 call me. 눈물이 핑 도는 Saturday night. Lonely, lonely, lonely.
잘하시네.
어쩌다가 lonely.
이런 팁이 좋으시네. 딱 그러시네요.
어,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 절대 그러지 마라. 오늘 저녁 메뉴는 마라. 어두운 방구.